안녕하십니까. 일등부동산TV입니다. 매물번호 355번이 되겠습니다. 태안군 남면 원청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이 되겠고요. 이쪽에 위치한 토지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바닷가 앞선에 위치한 토지 매물이고요. 바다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언제든지 걸어서 조개 채취도 가능한 그런 환경에 있는 매물이고요. 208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위치적으로 청포대해수욕장 걸어서 30초입니다. 남면 상권 차량으로 5분이고요. 태안읍 차량으로 20분, 서산 IC 차량으로 25분 거리며 이용 가능합니다. 숙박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바닷가입니다. 청포대해수욕장 바닷가고요. 바다 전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조개 채취는 여기서 합니다. 이쪽에서 하니까 걸어서 30초면은 조개 채취 가능한 그런 환경의 매물이고요. 주변에 보시는 바와 같이 펜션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관광지역에 위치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 여기입니다. 매물 위치 여기고요. 자, 여기도 펜션, 이쪽도 펜션, 자, 이쪽도 펜션, 다 관광지역이기 때문에 거의 펜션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매물이고요. 이 도로는 청포대 해수욕장 내부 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공동 화장실이 위치한 장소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해수욕장으로 이동하는 그런 이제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쪽을 이용을 많이 하고요. 우리 매물에서는 자, 이쪽으로 바로 나가시게 되면은 해수욕장입니다. 그래서 30초면은 해수욕장 이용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바닷가 앞선에 위치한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 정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닷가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조그만 이제 바위가 있고요. 자, 매물은 여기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오시게 되면은 조개 채취도 가능하고, 여름에는 해수욕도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숙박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이게 다 펜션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77번 국도고요. 그래서 77번 국도 이쪽 방향이 태안입니다. 자, 여기가 안면도 방향이 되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의 위치 여기고요. 자, 바다 앞선에 있습니다. 그리고 청포대 해수욕장 앞선에 있는 매물이고요. 자, 여기가 다 그 펜션들입니다. 펜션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매물이고요. 자, 여기가 77번 국도입니다. 77번 국도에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고요. 자, 원청 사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원청 사거리에서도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매물주로 들어오는 길이 되겠고요. 77번 국도에서의 방향은 이쪽이 태안이고요. 자, 이쪽이 안면도입니다. 그리고 원청 사거리에서 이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은 서산 IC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매물 경계, 자, 여기서부터 모양 그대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자, 자, 이런 모양의 대략적인 경계가 되겠고요. 자, 도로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로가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리고 연결돼서 자, 이쪽 도로하고 이렇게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 지금 펜션 앞에 이렇게 잔디로 깔려져 있는데요. 자, 인허가 부분은 이쪽을 이용해 가지고 인허가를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목 변경은 안 해도 되고요. 건축물을 지을 때 이 도로를 이용해 가지고 인허가를 내시면 되는 그런 조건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8평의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바다 쪽은 이쪽으로 쭉 나가시게 되면은, 일로 쭉 나가시게 되면은 30초는 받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매물입니다. 자, 매물 현황입니다. 매물번호 355번입니다. 태안군 남면 원청리입니다. 자, 면적은 208평, 총 한 필지고요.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 이하입니다. 자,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검토하셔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국의 매물 접수와 촬영 접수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공 영상 보시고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매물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가 되겠는데요. 자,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그리고 바닷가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앞선 영상을 통해 가지고 대략적인 경계하고 주변 배경, 위치 다 체크해 드렸고요. 현장에서 이동하면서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매물 안쪽에 서 있습니다. 지금 매물 바닥은 흙이 아니라 지금 콘크리트로 이렇게 예전에 글램핑을 운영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콘크리트로 이렇게 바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크 시설도 되어 있고요. 뭐 허름한 이제 그 데크 시설이지만 데크 시설도 돼 있던 그런 이제 글램핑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버려지는 물건들이 있는데 이거는 매수하시게 되면은 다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바다 한번 보세요. 바다가 아주 기가 막힌 그런 곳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자, 청포대해수욕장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리고 걸어서도 1분도 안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펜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펜션들이 밀집되어 있는 관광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양쪽에 다 도로에 접한 매물이기 때문에 지금 도로 윤곽이 안 나오더라도 제가 앞선 영상을 통해 가지고 설명을 드렸지만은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허가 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글램핑을 사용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설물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매수하시게 되면은 다 철거를 해드리니까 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주변에 이렇게 소나무들로 삥 둘러져 있어 가지고 공기도 좋은 곳에 바다 전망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 77번 국도에서 청포대해수욕장 들어오는 거는 차로도 이 해수욕장 입구까지 차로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왼쪽에 뭐 바다 쪽에 있는 바위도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만조때기 때문에 물이 좀 가까이 들어와 있는데, 이런 이제 바다 풍경, 멀리 이렇게 섬들도 보이는 이런 바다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 바다 쪽까지 한번 제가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자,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지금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중간에 계단을 하나 만들어 놓고 사용을 했었는데, 자, 여기 석축으로 해가지고 돌로 이렇게 해가지고 1단, 2단 해놔서 높이 차이가 한 1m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검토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이쪽 계단을 이용해 가지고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밑에 토지까지 한번 이동을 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리고요. 저쪽에서 마무리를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관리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풀들이나 이런 것들이, 잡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니기가 조금 거친데 제가 한번 이동해서, 자, 풀을 헤치고 이렇게 풀을 헤치고 제가 이렇게 밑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경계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돌로 지금 한 3단, 4단으로 이렇게 싸져 있는데요. 그래서 높이 차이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한 1m, 1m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내려와서 보니까 1m도 안 되는 한 60cm 정도 될 것 같아요. 60, 70cm 정도. 그렇게 해서 쭉 이렇게 돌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단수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사용할 때 요 위에도 글램핑, 요 밑에도 글램핑을 이렇게 했던 그런 흔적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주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지금 임야입니다. 저기 나무들이 많은 데는 임야고요. 자, 이쪽에 지금 그 버려진 이런 시설물이 있는데, 이쪽이 지적도상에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제 군 재정상 도로로 지금 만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군에서 도로로 만들어지게 되면 이쪽도 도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반대편도 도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쪽에도 도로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는 올라가 가지고 한 번 더 체크해 드리고 저쪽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여기 바다 한번 보세요. 여기 오른쪽에는 지금 펜션이고요. 자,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자, 이렇게 해서 저쪽에는 앞쪽에는 지금 이제 바위 같은 섬 같은 그런 이제 바위가 있고요. 지금 바다가 바람이 좀 불어요. 그래서 바다 풍경 한번 보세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는 평수가 208평입니다. 208평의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위를 하실 때 뭐 지목 변경이나 이런 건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간단하게 인허가가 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아이고, 아유, 풀을 헤치고 다니니까 아주. 자, 이렇게 해서 아스팔트가 아니라 콘크리트로 돼 있는 이제 바닥입니다. 다 전체가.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지금 지적도상에는 이쪽도 도로입니다. 자, 이쪽에 경계가 지금 이 정도 대략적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도로가 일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저 중간쯤에서 도로로 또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도까지 다 지분이 있는 그런 이제 구조로 돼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체크해 드렸으니까 그 영상 확인하시면서 같이 검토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지금 현재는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다 풀이 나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 콘크리트로 이렇게 깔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에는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져 있고요. 바다가 한눈에 보이고, 자, 이렇게 지목은 대지라서 나중에 인허가 내실 때 지목 변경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환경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변에는 이렇게 관광지역이다 보니까 펜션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토지 평수는 208평입니다. 208평에 지목은 대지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펜션도 가능하고요. 글램핑 뭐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한 그런 이제 매물입니다. 그래서 꼼꼼히 한번 검토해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등부동산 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